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 어떤 점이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을 선택하라고 한다면 어디로 가실 건가요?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은 어떤 방식으로 채용을 하는지 채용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기업은 연간 이 회 정도 신입 공채를 진행하고 경력직 역시 공채를 진행하지만 수시 채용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서류를 통과하시면 인적성 검사와 실무진 면접을 거쳐 임원 면접까지 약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대기업과 달리 외국계 기업은 신입과 경력을 수시 채용하고 있습니다. 특정 기업의 경우 연간 이 회 정도 인턴을 실시하나 대부분 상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서류에서 실무진 면접, 임원 면접까지 일 회에서 많게는 오 회까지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고 짧게는 일 주에서 길게는 육 개월까지 기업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의 복지와 급여는 어떻게 될까요? 대기업은 연봉과 복지 수준이 높습니다. 기업별로 상이하지만 국내 십 대 대기업은 연차와 무관하게 신입부터 연봉이 상당합니다. 복지 수준 또한 국내 대기업은 높습니다. 외국계 기업 연봉은 기업별로 다르지만 일반 중소기업 수준부터 대기업을 상회하는 수준까지 다양하고 기본적으로 회사 업무에 이용되는 모든 비용은 회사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외국계 기업의 복지는 일반 대기업 수준과 평이하거나 높은 수준으로 개인별 성장을 고려한 프로그램과 사생활을 안정시켜주는 복지 등 일적으로 영향을 끼칠 만한 부분들을 상쇄해주는 복지 수준입니다. 신입 지원자 역시 연봉 협상이 가능하다는 것이 외국계 기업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의 사내 문화는 어떨까요? 대기업은 회사에 대한 충성도와 팀워크가 중요하고 신입사원을 위한 사내 연수가 필수로 진행되며 회식 등 정기 모임이 있는 문화가 있습니다. 외국계 기업은 업무와 능력 중심이고 신입사원에게도 업무를 주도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개인적인 사생활을 존중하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 업무 강도는 어떨까요? 세상에 쉬운 일 없듯이 대기업뿐만 아니라 외국계 기업 역시 업무 강도는 높습니다. 기업들 모두 업무 강도는 상당하지만 대기업의 경우 직무에 따라서 관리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기도 하고 외국계 기업은 같은 업무라고 하더라도 업무와 능력 중심으로 평가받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치열하게 성과를 내려고 노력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대기업이나 외국계 기업 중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본인이 달성하고자 하는 직무적 목표나 장기적인 커리어를 생각한 이후에 기업을 찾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취업 컨설팅 전문 레쥬메이크는 무작정 기업을 선택하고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목표에 따른 기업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레쥬메이크 컨설턴트에게 상담받아보세요.